옛날에 여기 왔던 기억 나요?
나 안 나?
안 나?
응.
기억이 안 나?
응.
아, 옛날에도 바다가 보였어요? 집에서?
옛날에는 더 잘 보였겠지.
옛날에는 더 잘 보였어? 건물이 이만큼 없었죠, 그때는.
그렇지, 고층이 없으니까.
고층 건물이 없었지.
음.
얼마 만에 오셨어요? 수정동을?
아, 수정동은 한 10년도 더 됐어요.
10년밖에 안 됐을까?
생각이 안 나네.
일단 저는 한 50년쯤 됐네요. 50년 전에 여기서 왔다 갔다 했던 동네는 기억이 안 나고 집은 기억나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수정동에서 첫 손녀딸을 얻으셨다고 이름을 수정이라고 동네 이름을 갖다 지으시는 분이 어디 계셔? 왜 수정이라고 날 지은 거야? 딸이라고 아마, 예, 보석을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수정이라는. 한자로도 똑같더라고요. 보석 그 물숫자 들어가는 수정이랑. 한자를 사실 개명하고 싶었어요. 물숫자를 사람 이름에다 잘 안 쓴대.
그래도 참 쓰기는 이뻐요. 수정이.
수정이 실제 보석이니까.
응, 응.
예. 근데 왜 동생은 왜 작명소 가서 지었어? 상환이는.
그건 아들이니까.
아들이니까 작명소 가서 짓고 나는 딸이니까 동네 이름 갖다 붙이면 어떡해?
무슨 동네 이름 갖다 붙였어. 내가 내 머릿속에서.
수정이 너무 예뻤어?
어.
아.
어?
44번째 한번 가볼래요? 힘들어?
어.
그럼 조금만 걸어봅시다, 우리.
응.
예. 힘들면 얘기하세요. 멈추게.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저희 아버지가 2002년도에 돌아가셨는데 10년 정도를 이제 제대로 된 정신과 약을 안 먹고 혼자가 되시고 난 다음에 신경안정제하고 수면제를 계속 복용을 하셨었어요. 그래가지고는 2012년도에 갑자기 약을 끊으면서 모든 이제 그 정신과적인 그 어떤 증상들이 갑자기 심해져가지고 뭐 섬망도 오고 막 이래서 2012년도부터 알츠하이머성 치매가 시작이 되셔가지고 지금 이제 뭐 거의 7년, 8년, 예, 점점 심해지셨는데 많이 지금은 좋아지신 거예요. 물론 뭐 그 사이에 치매가 많이 진행이 돼가지고 단기 기억은 좀 손상이 많아서 최근에 기억들은 잘 못하세요. 예, 그래서 뭐 맨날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하루 종일 똑같은 얘기하면 똑같은 대답 해줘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 어쨌든 옛날 기억은 아직도 머릿속에 살아남아 있으시고.
그럼 어머님 기억 속에는 지금 딸이 몇 살 때의 모습으로 혹시
아마도 저희 어머니는 제가 한 30이나 40 정도 열심히 사회생활 하던 그 시절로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퇴임을 이제 10년도 채 남기지 않았다는 사실을 저희 어머니는 상상하시지 못하실 거예요. 근데 그때는 개천가가 있지 않았어요? 개천 기억나요? 기억 안 나? 기와집에 살았지, 우리가. 기와가 있는 집에 살았지. 한옥집에.
그런 기억도 없어 나는.
그래?
오늘 같이 오신 게 되게 의미 있는 일일 것 같아요.
의미가 크죠. 저희 어머니가 언제 앞으로 또 오시겠어요. 여행 자체가 이제 많이 힘들 거다. 예, 저희 어머니가 90이시거든요. 한국 나이로. 그러니까 이제 100살 넘어서는 당연히 못 오실 거고, 그지? 언제나 마지막 여행 같은 느낌은 있죠. 그래서 어저께 밤에 이제 사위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내려왔잖아, 어저께. 기억나요? 이 변호사가 운전한 차를 타고 왔잖아요.
어디서?
서울에서 왔지, 우리가 어디서 와. 들어가세요.
어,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너무 어릴 때 서울을 가가지고, 예, 기억이 별로 없지만 옛날에 여기는 개천이 있었는데.
네, 맞아요.
개천이 어느 위치예요?
여기 이 길 위치.
아, 이게 개천이었죠?
네네.
거봐, 개천이래잖아. <laughs> 복개공사한 거죠?
네네.
네.
옛날에 여기 풍선 공장 있었는데.
네, 맞아요.
아, 그죠?
여기에. 네, 네.
예. 저희가 살던 번지수가 4, 5번지거든요.
수정동.
예.
여기.
여긴데.
여기.
여긴데.
예?
아, 여기가 4, 3번지예요?
아, 여기.
아,
<laughs>
여기가 집터이신 거네요.
그러면 그렇네요.
435-1이고.
아, 그렇구나. 저희가 우물이, 그때 우물이 저희 집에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옆에였겠죠? 우물이 있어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물길로, 그땐 수도가 없어가지고.
있어요.
요 위인데.
우물이 있어요?
바로 위인데. 그 앞에
바로 앞에 지금도 있어요.
아, 그래요?
지금도 있는데.
<laughs> 네.
아, 신기하네. 우물이 있대, 지금도?
아.
아, 신기하다. 아,
안면은 있어요.
아, 그래요?
지금 요 어머님이
아,
응?
안면이 좀 있어요.
아. 기억을 우리가 공유하고 있어, 엄마. 같은 기억을.
바로
나는
예.
요 히오스 사람이야.
그 동네로 시집을 왔거든요.
예. 예.
아유, 시장을 봐가지고 그냥 양손에 들고 거기를
그 언덕길을, 예. 전,
걸어올라야 돼.
식구는 많으니까 맏며느리고 그러니까 다 가지고 가서 이제 요리를 해서 식구들을 먹여야 하는데, 아, 정말로 그때는 힘들었어요.
예. 도망가고 싶었겠지.
<laughs>
예. 칠남매의 맏아들, 맏며느리로 시집을 오셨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할머니가 서울에서 여고까지 나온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부산 사람들하고 잘 못 어울리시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유산을 여러 번 하다가 제가 네 번째야, 다섯 번째야.
이사를 여러 번 했어.
그리고는 저를 낳게 된 게 유산을 세 번 하고 저를 낳았어요. 네 번 하고 저를 낳았어요.
몰라요. 서너 번 하고 났을 거예요.
아, 여러 번 하신 거.
몸이 약한데 임신을 했는데 식구는 많으니까 유산을 하고 또 유산을 하고.
예, 예.
근데 어머니께서 그 고된 시집살이를 이어가신 건 아마 따님 때문이 아니셨을까.
딸 때문이었을까?
예.
아들 때문이었겠지. <laughs> 아, 나는 내 동생 때문에 이름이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모든 사람이 누나라고 불렀다니까요.
그래요.
그래서 유치원 때 그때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누나라고 이름을 대답을 했대요. 제 이름을 아무도 안 부르니까. 엄마가 나한테 너 바보냐, 너 이름 이수정이다. 온 집안 식구들이 제 그 연년생 동생 남자애만 챙기고,
거짓말이야, 그거.
난 별로 기억이 없어.
샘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샘이 많아지는 거지, 애가 신경을 안 써주니까.
Pretty little baby, pretty little baby.
어저께 밤에 저기 열심히 달려왔어요.
네, 차로 달려와서. 네.
아니, 어저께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차 속에서 노래도 하시고.
<laughs>
옛날에 노래를 들어라 내 사랑하는 애기야.
야, 그거 어떻게 다 기억하지?
아니, 매기의 추억도 불렀고.
예. 매기의 추억도 불렀고.
응?
매기.
매기의 추억이란 노래 있잖아요.
뭐 옛날에 금잔디.
예.
옛날에 그런
예.
예.
근데 어머니가요, 피부가 잡티도 거의 없으시고,
예, 예.
제가요?
예, 검버섯도 없으시고.
예.
여기 좀 있는데 뭐.
아, 좋아하실 줄은 아셔서 아주 기쁘네요.
<laughs>
칭찬에 기분 좋아해서. 아빠랑 어떻게 연애하셨어요?
참,
남들 연애하듯이.
<laughs> 아니야.
외삼촌이 소개해 주셨나?
뭐 소개를 어떻게 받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소개 안 받았어. 같은 직장에 있었어.
아, 그랬구나.
응, 같은 직장에 있었는데 참 성실했어요. 너무너무 성실했어요.
너무 신기하다. 아, 옛날에 아빠 만난 건 기억하면서 어저께 노래 부른 건 기억을 못 하니까.
그럴 수 있지 뭐.
아, 옛날에 아빠 만난 거요. <laughs> 옛날에 참 <laughs> 그거는 평생을 거는 일이고.
음.
아, 그렇지. <laughs>
따님이 방송 나오면 이렇게 챙겨 보세요?
왜 나오면 많이 보지.
음.
그 뭐 진짜 잘 내가 보기에 이렇게 저래 하더라 하고 얘기도 해주고 그러잖아.
음.
방송 따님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어떠세요? 뿌듯하세요? 따님.
아, 좋지요. 키운 보람이 있다 싶고.
음.
<laughs>
<laughs> 이런 말을 들을 줄 몰랐어.
얼마나 좋아요.
<laughs> 음.
남들 그렇게 함부로 텔레비 나오고 이러면 못하잖아요.
그리고 또 지가 또 의젓하게 잘 하니까요. 예, 진짜 그거지요.
이런 그 생각을 갖고 있으신지 저 지금 처음 알았어요. 20년 만에. 네.